안녕하세요. 오감만족 마켓 진행의 김다영입니다. 11월 13일 수요일 시장입니다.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코노미 클럽 연설이 있었지만 그 안에서 별다른 이야기는 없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미중 무역 협상 1차를 진행해야 한다라는 이야기 외에는 어떤 이야기도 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요. 시장에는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시장 어떻게 진행될지 좀 궁금합니다. 전정현 전문가님 모시고 저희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종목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전문가님과 먼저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문가님. 시장 오늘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간략하게 좀 진단 부탁드릴게요.
예, 사실 뭐 아까 말씀을 주셨지만은 미중회담의 1차 협상이 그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한 그 설왕설래 부분이 많잖아요.
네.
근데 사실 말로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이제 문서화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말로 되지 않고 있는 그 언론 플레이 같은 경우가 결국은 이제 지금 시장이 쭉 치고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라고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실적 발표 마감이 이제 내일 모레 아닙니까?
네네. 그쵸.
내일 모레라고 한다면 혹시라도 안 좋은 실적 때문에 유탄을 맞을까봐 매수를 실적 발표 이후로 미루고자 하는 그런 심리가 아무래도 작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수가 좀 공백 현상을 보이고 매수가 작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장이 탄력을 못 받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가만히 보면은요, 실적 발표는 내일 모레 지나면 다 될 것이고 그것에 대한 불확실성은 사라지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미중 회담건에 대한 협상건에 대한 기대, 이것은 여전히 이제 가져갈 수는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습으로 본다면 좀 마이너스 요소는 좀 일과성, 일과성, 지나가는 정도, 그 정도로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메지온 같은 경우가 오늘 많이 급등해서 이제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수를 조금 밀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음. 네.
하지만 이제 그와 반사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정치주라든가 이런 쪽에서 또 돌파구를 열고 있거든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1단계적으로 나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하튼 각계 전투식으로 산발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고 불규칙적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거래가 많이 터질 때 자꾸 공략하실 게 아니라 미리 재료를 예상을 하고 거래가 없을 때 그때 개별주로 들어가시더라도 들어가는 그런 테크닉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필요하지 않겠나, 네, 그렇게 봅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시장 이야기까지 저희가 간략하게 들어봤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중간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중간 광고 접하고 오셨습니다. 종목에 대한 고민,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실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전정현 전문가님께서 그린플러스에 대한 이야기 좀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자, 그린플러스 미래 농업을 책임진다라는 주제로 좀 가지고 오셨는데 일단 이 기업 개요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회사죠?
네, 어떤 회사냐고 물으신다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첨단 온실 전문기업.
네. 첨단 온실.
네, 첨단 온실 전문기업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렇다면 그냥 온실도 아니고 첨단 온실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 농업을 책임질 만한 그런 회사가 되겠구나. 그런 그 연상을 우리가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아무래도 요즘 그 스마트팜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스마트팜의 대표 주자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통할 때 이 종목은 시세를 좀 크게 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개도국 지위 박탈권이라든가 그런 건들이 자연적으로 스마트팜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볼 종목이기는 합니다. 뭐 장단점을 물론 알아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기업 내용을 business summary를 통해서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siness summary 보니까 알루미늄 매출 기업이라고 그랬죠.
네.
알루미늄 생산 기업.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생산하다 보니까 첨단 온실을 지을 수 있는 수직 계열화가 자연스럽게 된 거잖아요.
그쵸.
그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재료도 지금 현재 조달을 받고 있는 거죠. 자체 생산이니까.
네.
알루미늄 제품을 생산 가공하는 업체였지만 농업 쪽으로 많이 진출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첨단 유리 온실, 그리고 대형 식물원, 기타 뭐 구조물 공사 그런 건들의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 건들을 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네.
홈페이지를 가봤습니다. 예. 홈페이지를 가보니까 그 사업 분야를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잖아요. 예, 첨단 온실이 첫 번째예요.
그쵸.
저 그림에 나와 있듯이 저러한 온실의 최근에 성장 산업으로 이제 주력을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그 외에 뭐 식품 공장이라든가 알루미늄 사업이라든가 신재생 에너지 쪽이라든가 녹색 사업 뭐 이런 쪽이고요. 홈페이지를 또 하나 화면을 또 보니까 그 비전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 회사 비전이 뭐냐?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세계적인 녹색 기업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글로벌하게 나가면은 녹색 기업, 환경과 인류를 위해서 녹색 기업을 만들겠다. 그런 의지를 피력하고 있는 대표이사 비전을 소개해 주는 코너가 있고요. 예. 자, 그러니까 결국 이 같은 것들을 종합해 보면 미래 선진 농업을 이어갈 대표 기업으로 우리가 보셔도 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네.
네. 자, 미래 선진 농업을 좀 이끌어갈 대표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자, 이런 기업도 좀 접근할 때 아무래도 주의사항이 좀 필요하겠죠. 어떤 주의사항이 좀 있을까요?
예, 지금 이 그린플러스가 그 코스닥에 바로 그 상장이 된 것은 아니고요. 바로 그 상장이 된 것은 아니고 그 코넥스라는 곳을 통해서 상장이 됐어요. 근데 우리가 대충 코넥스에서 거래될 때는 거래도 잘 안 되고 조금 이제 부실한 기업도 과거에는 사실 많았고요. 뭐 최근엔 뭐 틀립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이 코넥스 상장사 출신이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색안경을 끼고 좀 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실제로 기업의 내용이라든가 향후 발전 가능성 이런 것들을 본다고 한다면 그런 색안경은 끼울 필요는 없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요즘 코넥스 기준도 굉장히 강화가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할 정도의 기업이라면 심사평가를 다 통과했을 것이고, 그와만큼 그 어떤 그 기준을 통과한 그런 몇 안 되는 좋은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하튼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코넥스 출신이다. 네, 이 부분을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네네.
예. 자, 두 번째로는 상환 전환 우선주가 좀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보통주로 상장이 된 게 이제 지난 8월 30날입니다.
근데 우리가 물론 전환 우선주가 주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식수가 그만큼 늘어나니까 가치가 좀 희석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악재로 볼 수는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걸 이제 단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엔 8월 30일 이후니 지금 현재 그 한 석 달이 지났잖아요.
그쵸.
해소가 다 됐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싶고요. 상장 주식수 자체도 그래도 작아요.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다. 이렇게 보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직은 실적 부분이 확실하게 낮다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물론 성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확실함은 조금 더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하이라이트 있죠? Financial highlight를 한번 보니까 그 2018년도 빨간 네모친 부분이죠.
네. 네.
그때 보니까 되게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증가하죠. 네, 증가합니다.
음.
그래서 괜찮긴 한데 좀 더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실적이 조금 더 좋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네.
금년도 영업 실적에 대한 전망은 여기 안 나와 있죠.
그렇죠.
하지만 제가 그 부분은 이따 강점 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하튼 지금으로 봐서는 실적건에서는 나쁘지는 않지만 좀 더 실적이 화끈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글로벌 유사기업하고 비교를 할 때 아주 그 최대의 강점은 아직 조금은 이제 부족해요.
음.
2% 부족한 정도인데, 글로벌 기업과 비교를 해본 그 그림, 표 한번 보겠습니다. 글로벌 경쟁사 비교해서 나와 있죠?
네.
네. 그린플러스하고 비교를 했는데, 자, PER 약간 높죠, 그린플러스가.
네, 그렇네요.
예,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만족할 수준은 아니에요. 두 번째긴 합니다만은.
음.
네, 그러나 아직은 이제 막 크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미 많이 큰 해외 기업하고 비교해서 좀 못하니까 안 된다, 이런 논리는 사실 맞지는 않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예.
네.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급 동향을 매매 입체 분석을 통해서 수급 동향을 좀 보면은 그 기관 외인들의 매수가 좀 없어요. 네, 그림 보겠습니다.
음.
자, 저 파란 게 이제 개인 아닙니까? 개인만 샀다는 거죠.
네, 그쵸.
근데 우리가 뭐 아주 큰 대형주도 아니고 큰 손이나 조막손이 들어와서 매집 주체가 개인들이 돼서 움직이는 종목이 개별주 중에는 얼마나 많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뭐 기관이나 외인들이 안 만진다고 못 간다, 이렇게 보는 것도 어폐가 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들고요.
음.
여하튼 지금 당장은 그 부분이 약점이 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증권사 보고서죠. 증권사 보고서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어떻습니까? 뭐 NR 보고서죠? Not rated.
네. 투자 의견이 not rated네요.
네, 뭐 중소형주 이런 기업의 보고서를 내기는 좀 부담이 가는 겁니다. 나빠서 안 냈다기보다는 작은 소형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판단은 드는데 지금은 NR 보고서가 좀 약점이다, 이렇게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자, 아직까지는 괄목할 만한 실적이나 특장점이 좀 다소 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이 기업에 대한 그린플러스 강점이 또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강점 부분도 좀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개도국 지위에서 우리가 나오기로 그렇게 지난번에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농업을 살리긴 살려야 돼요.
네.
그러다 보면 스마트팜 얘기가 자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스마트팜 혁신 밸리 사업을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쪽 섹터에서 나올 수 있는 종목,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이 사실 이 지금 현재 그린플러스 정도가 대장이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저는 그런 판단을 좀 하고 싶습니다.
네네.
세계 스마트팜 규모가 작년에 한 75억 달러에서 2023년도에는 그 더블 이상 간대요.
오.
135억 불 정도로, 그 정도로 시장이 커지는 부분도 있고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냐 싶고요.
헉, 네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어떤 정부의 정책에 반하지 말라, 정부의 정책에 반해서 투자하지 말라, 그런 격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국가적으로 발표하는 정책들은 굉장히 큰 강점이 됩니다.
그쵸.
그런데 예전에 아름 리서치라고 그쪽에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은요, 금년도 11월 중에 스마트팜 혁신 스마트팜, 한국형 스마트팜 최종 사업자 선정을 한다라고 그랬어요.
네네.
지금 벌써 11월 중반 가고 있거든요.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 내년도 같은 경우는 스마트팜 쪽, 팜 쪽을 확실하게 정부에서 육성할 어떤 청사진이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네네.
특히 11월 달 늦어도 뭐 연내에는 나오지 않겠는가, 최종 사업자 선정이. 이걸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린플러스는 그 최종 사업자에 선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장 큰 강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자료로 말이죠. 스마트팜 혁신 밸리 사업에 대한 그림을 제가 갖고 왔는데요.
네.
자, 보세요. 합계란을 보세요. 한 4,100억 규모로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그죠? 그래서 각 지역별로 해가지고 토탈 하니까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규모가 큰 사업이에요. 네, 이거 뭐 사실 개도국 지위에서 포기가 되면서 결국은 이쪽으로 키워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스마트팜 최종 사업자 선정 임박이 플러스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정부에서 개도국 지위를 포기하는 그 건에 대한 가장 강한 수혜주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그 그린플러스 같은 경우가 상장 주식수가 보면은 470만 주예요. 470만 주. 전환상환 우선주까지 포함해서 470만 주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볍지 않겠어요. 그죠?
그쵸.
대개 뭐 중소형주도 1000만 주 넘어가는 기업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매집 주체가 있어서 끌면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그게 장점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자, 그리고 강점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그 수직 계열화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제조하면서 그걸로 이제 첨단 온실을 제조하고 기타 농업 부분에 쓸 수 있는 재료를 바로 그 밑에서 갖고 오는 그런 부분이니까 그걸 이제 수직 계열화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그러니까 과거에 하던 사업이 지금 사업하고 그리고 앞으로 할 사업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한다면 좀 더 수월한 성장 산업을 펼쳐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 점을 강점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강점은 실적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점증하는 실적하고 자회사 고성장 모멘텀이 있는데요.
네.
실적 부분은 우리가 아까 그 financial highlight를 통해서 잠깐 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financial highlight 그림으로 한번 가보면
네.
점증하는 게 나와 있죠.
그쵸.
근데 금년도 실적 예상은 없어요. 근데 아까 그 아름 리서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쪽 보고서를 보면 대개 올해 영업이익을 한 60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어요.
네.
내년은 100억 정도입니다. 예, 그 정도로 영업이익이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많이 올라갔네요.
아직은 추정치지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꼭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작년도 기준으로 PER가 12배지만 금년도 이익 기준으로 보면 PER가 10 미만일 가능성이 높아요.
네.
아직까지는 그 추정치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금년 수익 기준으로 해서 PER가 한 10배 정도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10배 아래나.
네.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농우바이오 같은 경우가 17배예요. 경쟁회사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쵸.
국내에서. 그쪽보다 훨씬 낮죠. 그러니까 15배 정도만 잡아도 17배 정도만 잡아도 EPS를 글쎄요, 한 750원 정도 보더라도 되게 뭐 한 15,000원 뭐 이런 가격대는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네.
그 다음에 자회사 자료가 좀 있는데요. 자회사 그림을 한번, 표를 한번 볼까요? 그린플러스 자회사 현황이란 표가 있습니다.
네, 나와 있네요.
예, 지금 그린 피시 팜입니다.
네.
이건 이제 피시, 물고기 아닙니까?
장어.
장어 양식. 근데 이게 성장성이 대단히 크다라고 그래요.
네네.
그린 K팜도 마찬가지입니다. 딸기 농장인데 이제 첨단 온실로 운영하는 거죠.
오.
이런 자회사 실적이 속된 말로 이제 빵빵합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가 있겠고요. 그린플러스 경쟁력 다른 쪽 기업하고 비교를 해봤죠. 세계 1위 기업하고 비교를 좀 해봤습니다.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나타내 준 표입니다. SK증권에서 분석 보고서가 좀 있어가지고 그걸 좀 가지고 와봤어요. 네. 그러니까 실적이 점증하고 자회사가 고성장한다. 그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강점은 개인 큰 손이 이제 주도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수급 동향 보셨지만 개인들이 그 끌고 나가는 주가하고 아주 그 방향이 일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볼까요?
매매 입체 분석 그림을 좀 보면 파란 선이 주가를 끌고 나가고 있죠. 밑에 까만 선 주가를 거의 유사해지고 있습니다.
네.
10월 말 이후로 사실은 뭐 10월 중순부터도 주도를 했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때도 방향이 거의 유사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외인이나 기관 매물은 없어요. 네, 신규 상장한 지 좀 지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강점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네네.
개인 큰손의 주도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강점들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그린플러스에 대한 강점 특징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종목에 좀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 좀 살펴봐야 되는지 차트와 함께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보네요.
네.
보죠. 보니까 지금 이제 11,000원 근처예요.
네.
아직까지는 하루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세가 올라가면서 거래는 자연히 붙는 거예요. 거래가 붙을 때는 이미 늦어요. 항상.
네, 그쵸.
거래가 안 될 때 들어가는 겁니다. 주식은.
네.
타짜들은 그렇게 매매를 해요. 근데 일반 투자자들 뒷북 칠 때 꼭 거래 터진 다음에 위쪽으로 쭉 급등한 다음에 따라 들어가죠.
그쵸.
뭐 돈이 되겠습니까?
너무 늦어요.
거기서 조금 매수했다가 조금 흔들면 또 흔들려서 팔고 나면 또 올라가고 그런 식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네.
지금 우리가 그 차트만 보고 사실 그 어떤 목표가를 잡는 것도 무리가 있고 800원 정도 올해 EPS를 예상을 한다고 한다면 농우바이오 만치만 가도 한 14,000원 선 정도, 17배 정도 시세니까 농우바이오가 이 정도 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사실은 농우바이오만 따진다 하더라도 비교해봐도 PBR은 거의 엇비슷해요.
네네.
가치적인 분석으로도 그렇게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떤 긴 시각으로 가느냐 짧은 시각으로 하느냐에 따라 좀 틀려지겠죠. 예.
네네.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짧은 시각으로 본다면 대개 한 12,000원, 2,500원 선 정도, 여기는 이제 짧은 시각을 갖는 분들의 목표가 정도 수준으로 보고 싶어요.
네. 네.
그리고 좀 끌고 나가겠다, 그런 분들은 대개 이전 고점 있잖아요. 14,000원, 14,500원.
네.
우리가 농우바이오하고도 PER를 비교해 봤잖아요. 그냥 뭐 우리가 감으로 그냥 목표가를 잡는 게 아니라, 네, 그 정도를 볼 수 있다.
그쵸. 네.
매수 가격은 지금 10,500원에서 11,000원. 네, 10,500원에서 11,000원.
10,500원에서 11,000원. 네.
그러니까 어딥니까? 여기죠?
그쵸.
여기죠? 여기. 요 정도 수준에서 잡아주시면 되겠죠.
네.
네, 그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 이 종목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접근하실 때요. 매수가는 10,500원에서 11,000원 선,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목표가를 잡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12,000원에서 12,500원을 목표가로 잡으시고요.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4,000원에서 14,500원 선까지 볼 수 있다라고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전정현 전문가님과 함께 그린플러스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전문가님께 감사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으로 진행된 오감만족 마켓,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 하루 전날인 예비 소집일입니다. 자, 오후부터 좀 비도 오고 날씨도 싸늘해진다고 하니까요. 건강관리 특별히 좀 유의해 주시고요. 내일 수능 보시는 수험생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금요일에 더 알찬 소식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